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내가 원해서 첫사랑.
안녕하세요. 강변가족입니다. 오늘은 와이프와 맛집 투어를 하려고 합니다. 아산에 굉장히 유명한 냉면 가게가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어?
어? 뭐라고? 자, 오늘은 어딜 가나요?
거기가 이름이 뭐지?
이름도 모르면서 뭘 한다고. 종가면옥.
오늘은 아산에 있는 종가면옥이라는 냉면집을 갈 겁니다.
맛있는 녀석들하고 되게 소문난 맛집이래.
원래는 우리 둘만 가려고 했는데 메뉴가 양이 많아서 오늘은 특별 게스트 한 명을 초대해서 같이 가려고 합니다. 미래의 우리 투자자님. 언제 투자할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한번 거기 가서 먹었었는데 냉면도 맛있지만 수육이 굉장히 맛있어가지고 가끔씩 포장도 하고 했었거든요. 갑자기 다른 곳에 이전을 하게 돼가지고 한동안 못 갔다가 오늘 큰맘 먹고 한번 새로 이전하는 곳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 겸 가려고 합니다.
혼자 살면서.
저기 우리 미래 투자자님이 오십니다.
왜 또 지금
우리 미래 투자자님.
뭘 미래 투자자? 응? 애들 없네?
애들 어린이집 갔죠?
애들을 어린이집 갔잖아.
음.
여기 뭐 삼성 모시기가 있대.
와, 주차장이 엄청 크네. 여기가 그 유명한 종가면옥입니다. 와, 창가 자리에 앉아도 되나?
응, 앉아도 되지.
창가 쪽에, 창가 쪽에 앉자.
이쪽
여기 앉아도 되지?
테이블도 완전 달라졌네.
그니까.
거기는 좌식이고 막 그런.
와.
나 아리 가졌을 때 냉면 먹고 싶다고 남편 쫄라가지고 처음 가봤었는데. 투자자님 이제 피부에 좀 투자하셔야겠다.
그니까.
그렇게 반들반들 좋더니.
네.
육수야.
자, 주문을 하시오.
난 섞임이.
나도.
어? 뭐야? 이거?
어.
나는 그러면은 비빔이니까 나는 냉 물면을 시켜야겠지?
그럼 수육은 소자 시키면 되겠다.
어. 수육. 담기. 주문하기. 오늘은 특별히 투자님이 한턱 쏘십니다.
투자했으니까 이제.
투자 받았으니까 맛있게 먹어야지. 와, 깔끔하게 잘 해놨다.
그러니까 엄청 넓어지고 룸도 생긴 것 같아 이제.
그러니까. 와.
경에 육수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야.
겨자는 흔들어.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어요. 첫 번째
잘 가라.
보온병에 육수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빠이빠이.
겨자는 흔들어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먹어. 어차피 우리 똑같아. 우리 집.
요즘 배가 이렇게 달더라.
음. 사과도 맛있겠네.
조심하세요.
음.
맛있지? 이것도 먹어봐.
여기는 육수가 맛, 저희 수육이 맛있어. 고기가 좋은 거 쓰나 봐.
어, 고기가 맛있어. 음!
음. 음. 이렇게 해야 되나?
그치.
음.
음, 먹어볼래? 먹어볼래?
내가 좋아하는 노래다.
뭐 노랜데?
크리스토퍼.
아,
음.
이 육수 맛이 딴 데랑 틀려. 되게 개운하고 맛있네. 음.
맛있어? 음, 고기가 맛있어.
여기는 장사가 안 됐을 것 같다.
오빠 이거 한번 먹어봐. 가재미랑.
아,
잘 먹네.
생각보다 양이 많네.
어?
이게 고기 고명도 많고 이러니까 양이 엄청 많게 느껴져.
생각보다 양이 많아.
고기가 네 점이나 올라가 있어. 비싸다 했는데 이 정도면 뭐 그 금액에 먹어도 아깝진 않겠다.
비싼 건 아니네.
어.
여기까지 다 먹으면 커피 먹을 배가 없어져.
커피 마셔야 돼.
또 커피에 또 저 뭐 좀 케이크 뭐 빵이라도 좀 먹어야지 또.
저희 이거 포장 가능.
혹시 이거 포장 가능할까요? 아, 여기 육수가 맛있다.
확실히 찍으면서 먹으니까 다르네. 맛있다 소리도 계속하고.
근데 맛있어.
아, 찍고 있는 거지.
응.
근데 근데 맛있어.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 맛있다 소리 잘 안 하는 사람인데.
내가 맛있다고 마- 얘기하는 데가 별로 없거든. 예전에 어디지? 그 제주도에서 그, 시- 그 고깃집 먹으러 갔을 때 찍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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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도 내가 맛있다고 엄청 먹었잖아.
맞아. 거기 고기 맛있어.
근데 화질이 그렇게 나와가지고 그거를 못 올렸지. 아니 제주도 가면 거기 한번 다시 가야지.
설에 가서 가. 얼굴 보여줘.
응? 우리 피자님
음.
아,
깨끗해. 예전만 못해. 예전에 했으면 혼자 이거 먹고도 부족했는데 막.
난리 났지. 무조건 이거 일단 곱빼기 시키고.
그지, 그지. 야, 이거 더 시켜 더 시켜 부족해가지고 이거 누구 누구 코에 붙이냐고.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옛날에 비빔 하나 물 하나 두 개 시켜 먹는 거.
보온병에 육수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겨자는 흔들어 주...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 보온병에 육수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잘가. 안녕히 계세요. 어, 룸도 있고.
아, 요즘은 피씨방도 막 피씨방 삼천 원이나 먹은 것만 한 이만 얼마 나와.
피씨방에 먹으러 간대.
아, 잘 먹었다.
아니, 음식 왜?
카페 메뉴까지 해가지고. 네.
응?
그렇죠.
조용하니 좋죠?
암자 온 것 같아. 절에 온 것 같아. 이거, 이거 진짜 모르고 못 들어오겠다.
여기는
네.
아산에서 유명한 카페입니다. 지새울이라고 에스엔에스에도 굉장히 핫한 곳이라고 해요.
예쁘죠? 그래서 우리도 여기 앞에서 이거 건물 전체 사진 찍고, 여기 우산도 있어. 컬러 우산. 애기들 막 컬러 우산 쓰고 막 돌아다니고 이랬었어. 저 코스모스인 것 같은데.
어,
카페 예쁘지?
어, 넓네.
여기로 오니까 이게
날래.
넓네.
들어올 때까지만 해도.
맞아요. 이게 무슨 시골이 뭐야?
와, 풍경이 엄청 좋네요. 꽃도 많고. 코스모스인가? 코스모스 같기도 하고. 제가 꽃 이름은 잘 몰라서.
작으니까.
이 길이 그 제 둘째 별이가 횡단을 했던 그 길입니다.
네.
이런 나무도 너무 예쁘다. 진짜.
파라솔의 의자.
이 여기까지가 싹 다 저 카페에서 관리하는 거야.
그니까.
아.
관리하기 힘들겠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그때 왔을 때는 저쪽만 꽃이 펴 있었거든? 여기는 완전히 무지였어. 근데 지금 봐봐. 계절 변하니까 이쪽이 완전 코스모스하고 막 가을 꽃들.
이게 코스모스야?
저기 지금 키 큰 것들 있잖아. 저건 코스모스야.
아, 얘는 뭐야?
얘는 잘 모르겠어.
잡초인가?
아니야, 얘 이름을 내가 알았는데. 그때 우리 왔을 때 저기 데이지가 막 펴가지고 엄청 이뻤단 말이지. 아리 별이 사진 찍을 때만 해도. 근데 애들 우산 씌워가지고, 어머, 씨, 왜 이렇게 큰데?
오, 사막이다.
엄청 큰데?
싸우려고 던졌겠네. 그치.
어?
어. 물어. 물어.
이게 이 지새울 요게 심볼처럼 해가지고 사진 되게 많이 올라와 있어.
음.
이거 봐. 컬러 우산. 애기들 하나씩 쓰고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음.
빼고 쇼콜라 먹어야지. 어때? 크림 있는 거 좋아하잖아. 나는 아메리카노 먹을래.
아메리카노 산미 있는 거랑 고소한 거 있는데 어떻게 드릴까요?
산미 없는 걸로 주세요.
따뜻하게 드세요?
어, 네, 따뜻하게.
커피를 먹을까? 에이드를 먹을까?
또 라떼에 밤이 들어갔어.
아, 그래?
어, 그래서 밤을 지새울 라떼라고 돼.
이거 먹을까, 그럼?
그래, 여기 시그니처잖아.
아, 그럼 저 요거 코코, 어, 코코넛 커피 말고 밤을 지새운 라떼 요걸로
코코넛 말고 이거 라떼로.
네.
하고.
여기도 괜찮겠다. 시원하고.
여기 올라가 봐야겠다.
오키즈 존인데? 오빠.
여기도 있네. 여기서 먹어도 되고. 햇빛 나서.
그러니까 너무 뜨겁다. 밑에가 좋아.
응, 이따 가자.
너무 시원하다.
시원해서.
어, 너무 좋다.
아, 위에는 햇볕이 너무 많아가지고.
응. 위에도 테라스 이쁘게 해놨는데
음, 왜, 왜, 왜? 밤, 이거 익은 것도 있는데.
개봉감. 응. <laughs> 원래 밤 좋아하니까.
같이 먹는 거야 또?
아인슈페너처럼 같이 먹어도 되고.
아, 진짜 여기는 아는 사람만 찾아보겠다.
요즘 에스엔에스 워낙 핫해가지고
응.
야,
인스타만 들어가도 다 나와.
그래도 운전에 취약한 사람들은 안 오라고 그래.
그건 맞아요.
야, 좀
운전 잘 못하는 사람도 오면 안 될 것 같아.
막 먹어라.
응.
썰어줘야 먹지.
너 원래 하나 그냥 통째로 들고 먹잖아. 이거를
아, 좀 귀티나게 먹고 싶어.
이번에 한번.
이거 이런, 이렇게 먹으려고 내가 아까 많이 안 먹은 거야. 아, 이게 여자친구가 이런 식으로 자주 그, 예, 돌아다니고 하다 보니까 그게 길들여져 가지고 후식 먹는 그거 맛이 또 쏠쏠하더라고.
사진 찍으려고 그러죠. 맞아. 맞아. 응.
맛있네.
원래 너 어린이 선생님 좋아했잖아. 원래 이상형이 어린이 선생님 아니었냐?
그치.
옛날에?
만나면서.
그 저 제주도 그 네 첫사랑.
응.
너 원래 그때 인가?
그러니까, 아, 공,
응. 걔가 원래 네 첫사랑이잖아.
응,
걔도 어린이집 선생님 아니었냐?
응.
맞지? 네, 약간 얘 귀여운 귀여운 타입을 좋아하니까.
아, 완전 웃겨.
근데 웃긴 거는 나한테 대시했어.
그러니까 근데 네가 딴 여자 만나가지고 갈라진 거잖아.
아니지.
그때 연상의 누나 만나가지고.
뚱땡이 누나. 아유, 그 뚱땡이 누나. <laughs> 누나가 잘해주는 바람에 넘어가.
잘해주는 거야, 혹해가지고.
음. 수고하세요. 음. 이건 뭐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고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